세상에 종말이 오면 첫 번째 징조가 하늘에 나타나리라. 정의가 인간 세상에 떨어지리니 빛과 어둠의 군대가 영원의 벌판에서 격돌하리라. 레아야, 왜 그러느냐? 괜찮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악몽이에요. 이제 집에 가셔야죠.
아직 할 일이 남았단다. 만약 이 해석이 맞는다면 <coughs> 지옥의 세력은 이미 움직인 셈이야. 세상에 어둠이 밀려온다고 알려야 해. 넌 내 말 믿지? 그렇지, 얘야. 시작됐어.
그냥 가요. 뭐가 중요하다고.
야만용사. 이게 바바리안. 성전사? 팔라딘인가? 나 좀 별론데. 악마사냥꾼. 이게 아마존이고, 수도사. 이것도 약간 팔라딘 그거네. 아, 나 어쌔신인가? 부두술사. 이게 네크로맨서고, 전자. 마법사. 이게 소서리스.
남자, 여자, 하드코어. 시즌 영웅, 이건 뭐야? 시즌 영웅. 이건 뭐지? 일종의 뭐 랭크 게임 같은 건가? 자, 뭐 디아블로는 법사 상징이니까. 아마존 법사가, 아니다. 아마존, 그 다음에 소서 바바 이 세계가 상징인가? 디아는? 오케이. 떨어진 별. 노멀 난이도. 오케이. 처음에 다 벗고 있구만. 시작.
어릴 때부터 난 특별하다는 소리를 들었다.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천재라고. 지식을 찾아 이샤리 성소로 왔다. 대가들의 가르침을 기대하면서. 하지만 그들은 진실을 두려워했다. 배울 것은 하나도 없었다. 오래된 책과 그 안에 적힌 예언을 보았다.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과 나의 미래를 알아냈다. 그리고 어느 날 천상에서 별이 떨어졌다. 바로 나의 때가 왔다는 징조였다. 서쪽의 트리스트럼으로 가리라. 별이 예견하는 어둠을 막기 위해 내게 손짓하는 운명에 부응하기 위해. 이곳은 죽음의 냄새가 진동하는 곳. 별이 가까이에 있어.
그나저나 트리스트람은 진짜 지옥의 도시구만.
아, 신트리스트람이라고 다른 게 있구나. 음.
예언에 따라 이 땅에 떨어진 별을 찾으러 왔어요.
별은 오래된 대성당에 떨어졌소. 생존자는 단 한 명, 레아뿐이었소. 가서 만나보시오.
람파드 회장님, 죽은 놈들이 더 몰려옵니다.
저들을 물리치기 전에 문을 열 수 없소.
계속 몰려옵니다.
오, 뭐야. 좀비. 징그럽게 기어다녀.
강해질 줄 몰랐는데.
이 레벨?
싸우는 자는 본 적이 없소. 경비병, 문을 열어주게. 죽은 송아지 여관에서 레아를 찾아보시오.
죽은 송아지 여관이라니까 좀 이상한데? 새로운 기술칼? 보자, 이건 뭐야? 서리 기술? 음, 별로 안 세 보이는데?
시체가 다시 일어나기 전에 태워버려야 한다.
오우, 다 태우는구나.
그 저주받은 불덩이가 떨어진 후 죽은 자들이 우리 생명을 위협합니다.
우트리스트럼이 몰락한 경위를 연구하러 왔는데 지금 마을 상황과
유랑악전.
곧 죽음이 닥칠지라도.
오늘 날씨만큼이나 좋은 물건을 잔뜩 들여놓았소.
어, 이건 뭐야? 대화, 신트리스트럼.
신트리스트럼은 항상 똑같군. 그렇지 않소?
무슨 말이죠?
예나 지금이나 되살아난 시체가 공격해오거나 더러운 악의 기운이 마을을 덮쳐오거나 하잖소.
깃발이고.
천장이라는 작자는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
근처에 영웅들이 서로 결투를 벌이는 곳이 있다.
난투?
가보겠나? 내가 말해줬다고 소문내지는 마라. <laughs>
다음에 전투 후.
방어구나 무기가 망가질까봐 걱정인가. 그런 일은 없을 테니 염려 마라. 게다가 실제로 죽지도 않는데 참으로 실망스럽지. 제대로 공격해라.
어, 뭐야. 훌, 다른 뭐가 있네? 훈련장 입장? 어, 씨, 퀘스트 해야 되는데? 이거 뭐 하는 데야?
일단 저기 돌아가야겠지? 그 전에 뭔지 한번 둘러만 보고 가자. 어, 아직 퀘스트를 안 해서 그런지 적들이 안 나오네? 나중돼야 나, 나오나 보다. 일단 마을로 가고, 일단 여기 가고, 신트리스트람의 역사.
마을 사람들은 오랫동안 저주받은 마을 트리스트럼 근처에 정착하기를 꺼렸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모험가들이 옛 대성당에 묻힌 보화를 찾으러 왔다. 벌이가 쏠쏠했기에 이들에게 숙식을 제공하기 위해 신 트리스트럼이 생겨났다. 그러나 지금은 여행자가 줄어들어서 마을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장인이나 농부 등 주민들이 대부분이다.
이 마을은 정말 살기 좋은 곳이었어요.
트리스트람의 가족.
우리 가족은 구 트리스트럼의 폐허 위에 이 마을이 생겨날 때부터 여기 살았거든요. 지금은 끔찍해요. 땅에 묻고 가슴에 묻었던 이들이 산 사람을 위협해요.
저희를 도와주러 오셨나요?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말은 엉터리예요. 하늘에서 떨어진 건 돌덩이가 아니에요. 돌덩이가 떨어졌다고.
죽은 송아지 여관에 잘 오셨소.
어, 레아의 방, 레아의 책.
엿새째 공격을 받는 상황인데 아저씨는 아직도 행방불명이시다. 럼퍼드 대장과 다른 이들은 희망을 놓아간다. 믿음을 잃지 말라고 말했지만 빨리 도움을 받지 못한다면.
디아블로는 이런 스토리도 재밌어. 그 다음에 얘기 한번 해주고.
당신이 레아인가요? 럼퍼드 대장 말로는 별이 떨어진 곳에서 살아남았다더군요.
맞아요. 그런데 데커드 아저씨는 오래된 대성당 아래로 떨어지셨죠. 찾아보려 했을 땐 죽은 자들이 이미 되살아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민병대를 모으려고 돌아왔는데. 조심하세요. 부상당한 주민이 변하고 있어.
허, 이 여관 죽여주지 않소. 보시다시피 끔찍할 정도로 장사가 안 된다오.
장사 안 될 말하지.
사람들이 술...
뭐든 하지 않으면 죽은 자들에게 당하고 말아요.
내가 있는 한 그런 일은 없어요. 마을은 안전해요.
고마워요. 마을 입구에서 럼퍼드 대장을 만나보세요. 무엇을 해야 할지 알려줄 거예요.
가고, 어, 이거, 이거 이제 먹어지나?
민병대원 열여섯이 죽었다고 했는데 럼퍼드 대장만 살아왔지.
아, 안 먹어지네.
아카라트에서 바빠서 되지.
어, 케인의 집?
데카드 케인의 일지.
마침내 트리스트럼의 오래된 대성당에 도착했다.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가 처음으로 인류를 타락시켰던 곳이다. 내가 그동안 찾아 헤매던 답도 여기에 있겠지. 레아는 내가 위험할까봐 걱정한다. 하지만 불타는 지옥의 마지막 군주들을 무찌를 결정적 단서가 이곳에 있으리라 믿는다.
마차 좀 치워주겠어요? 지나가야 하는데.
감히 그런 식으로 말하다니. 난 이 마을의 촌장이란 말이다.
어째서 마을을 떠나려는 거죠?
제정신이? 이 마을은 끝장났어. 정신이 제대로 박혔으면 도망칠 생각을 해야지. 도와줄 거야 말 거야?
난 겁쟁이를 도울 마음은 없어요.
구 트리스트럼이 몰락한
갑시다. 램파드?
되살아난 시체를 처치해버리겠어요.
당신의 용기는 높이 사오만 달틴 대장과 민병대조차 전멸했소. 살아남은 자는 나 하나뿐이오.
걱정은 감사하지만 오늘은 내가 죽을 날이 아니에요.
당신 실력을 봤으니 좋소. 뒤틀린 어미와 그 여왕을 공격하시오. 저 끔찍한 존재를 토해내는 원흉이요.
놈들이 방벽을 공격합니다.
좋소. 방금 그게 뒤틀린 어미요.
약한 것 같은데?
길을 따라 내려가면 폐허에 더 많이 있어.
나 데커드 케인은 수년간 각지를 여행하며 우리 세계의 기이한 생물들의 기록을 남겼다. 그 중에서도 뒤틀린 어미는 아직도 뇌리에 생생히 남아 나를 괴롭힌다. 뒤틀린 어미는 아실라 왕비를 섬기던 하녀들의 시체이며 더러운 마법에 의해 지금의 뒤틀린 모습으로 바뀌었다. 뒤틀린 어미는 시체 조각을 삼킨 후 게워내어 되살아난 시체를 만들어낸다.
평타가 훨씬 세. 이거 지속딜이라서.
안개 낀 숲에서 이 끔찍한 존재들이 휘적휘적 걸어나오는 모습을 처음 보았던 때가 생각나. 사랑하던 이들이 오래전에 묻혔던 무덤에서 걸어나와 산자를 공격했다. 하지만 되살아난 시체들은 시작에
아, 이게 뒤틀린 어미구나. 판매가 왜 저래? 돈 저거밖에 안 되네. 버려버려.
스승님들이 이 모습을 봐야 하는데.
어, 이 대화 없어졌다. 아이, 한번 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기술 단축키가 뭐지? 어, 생긴 거 없네? 아니구나. 평타에 이게 생겼구나. 이게 뭐야? 전기 충격? 아, 광역? 한방딜은 좀 약한가? 우물 및 도굴. 별론데? 아이씨, 별로야, 별로. 이게 낫겠다. 마력탄. 어, 상자다. 장비 되나? 이게 나올 것 같은데? 아니다. 이게 무기 공격력으로 계산하나? 십삼, 이십오. 아, 뭐 지능이라든가 자기 특정 무기로 싸우는 게 아니고 공격력으로 계산하나? 초반이어서 그런 거겠지? 축, 축축한 지하실. 어, 뭐야. 골칫덩이, 그리모크. 아, 근데 왜 템을 안 줘? <laughs> 색깔이 있는 몹인데? 어, 뭐야.
온통 난장판이다.
낡은 일기장.
마을에는 라크다난이 왕을 죽였다는 소문이 떠돈다. 이게 사실이라면 밤낮으로 공포 속에 떨어야 했던 나날도 이제 끝이다.
하나 어디 있어? 어, 여기다. 뒤틀린 어미.
이제 공격이 멈추겠지. 적어도 당분간.
아이, 뭐야, 이거. 귀찮게 하는 거. 어, 근데 팔 아프다. 하도 클릭이 많으니까. 어, 뭐야. 서리강선이.
구 트리스트럼.
아, 얘 구티, 구트, 아, 구트리스트람이구나.
디아블로가 직접 이곳에 나타났어.
어, 얘, 얘구나.
난 더 강해졌어.
아, 이렇게. 이건 뭐야? 네팔렘의 영광? 힘의 구슬을 획득하면 네팔렘의 영광 효과를 받을 수 있다. 이건 뭐야? 오십한 이속? 그냥 데미지? 음, 주위에 뭐, 없네. 이렇게 보스 잡으면 주위에 뭐 주는 거 있어야 되는데. 어? 어두운 지하실? 응? 이건 뭐야? 그리스 월드의 명품 무기점? 아, 아, 간판 이름이구나. 일단 마을 가고.
오랫동안 데커드 아저씨는 이곳에 오길 꺼리셨어요. 여기엔 아저씨를 노리는 유령이 많거든요. 디아블로가 늙은 레오리광을 미치게 하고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은 것이 바로 여기예요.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끔찍했던 게 틀림없어요. 살아남은 사람은 거의 다 미쳐버렸거든요.
도와줘 고맙소이다. 레아를 좀 설득해 주시겠소? 케인을 구하러 가겠다고 고집을 피우고 있어.
별 문제 없을 거예요. 내가 도울 테니.
퀘스트 완료. 도살의 파충류 천 위돗. 이름이 왜 이래?